자, 전국에 계신 조사님을 위해서 있는 그대로 우리 <laughs> 외수질 붉바리 조황을 찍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수족관. 오늘 저 붉바리 왔다 5자 58자, 예, 엄청 나왔습니다.
많이 잡은 거예요?
자, 쭉 보십시오. 자, 있는 그대로. 자, 우럭도 나오고, 그 광어가 어디 숨었어요?
우럭이,
광어 이 속에 숨어버렸는데 두 마리 있는데 안 보이네. <laughs> 아, 자, 이렇게 외수질 붉바리 조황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1탄 좀 이따가 수족관에서 빼가지고 다시 또 올리겠습니다. 자, 우리 보십시오. 바다낚시 114, 예, 해마루, 예, 우리 조사님도 오늘 고생 많이 했습니다. 아, 쏨뱅이 이렇게 기본으로 한 쿨레씩 잡아놓으셨습니다. 자, 좀 이따 2탄 또 보내겠습니다.